처음 전자오락이 생겨났을 때 게임은 그저 재미에 중점을 둔 오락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초창기 게임들은 서로 공을 주고받는다든지 블럭을 맞춰 줄을 없애는 등 재미에만 치중한 간단한 것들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많은 진보가 있었고 단순히 기술적 발전을 넘어 플레이어에게 재미는 물론 기쁨과 슬픔, 분노와 즐거움 같은 감정까지 이끌어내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매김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정말로 게임은 문화다! 라는 걸 증명이라도 하겠다는 듯 당당히 도전장을 내민 인디게임이 등장했으니 오늘은 팀원이라곤 단 둘뿐인 소규모 인디게임팀 지팡이 게임즈에서 개발한 턴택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당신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다! 제가 턴택의 트레일러를 처음 접했을 때 든 생각은 신비롭고 아름답다 였습니다. 하얗게 빛나는 머리칼을 가진 소녀, 그녀를 쫓는 사람들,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의 형체까지. 나레이션이나 설명은커녕 텍스트조차 없는 트레일러였지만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직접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는 그런 제 눈과 귀는 물론 마음까지 사로잡았죠. 플레이어는 소녀를 조작하여 자신을 쫓는 원주민과 각종 위험한 장애물들을 피하고 세상과 그녀를 둘러싼 비밀들을 풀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턴택은 이 과정에 여러 퍼즐 요소를 가미한 퍼즐 플랫포머 장르의 게임이지만 개인적으로는 퍼즐 요소보단 그래픽과 사운드, 그리고 연출에 가장 먼저 눈이 갔는데요. 최근 나오는 triple A급 게임들처럼 섬세한 3D 모델링은 아니었지만 미스테리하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로 플레이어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나 어두컴컴한 배경에 하얗게 빛나는 소녀, 푸른빛을 띠는 개구리같이 빛과 색을 이용한 표현은 분위기를 살리는 데 큰 공헌을 했죠. 그리고 여기에 마찬가지로 화려하고 웅장하진 않지만 적절한 효과음과 배경음악까지 더해지자 게임의 몰입도가 대폭 상승했습니다. 만약 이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헤드셋이나 이어폰을 꼭 준비해두시길 권해드리고 싶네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하지만 이렇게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그래픽과 사운드로 플레이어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턴택은 이번엔 게임의 전체적인 흐름, 뼈대가 되어줄 스토리로 마음을 사로잡으려 다가오는데요. 단 한 줄의 텍스트도 나레이션도 없는 추상적 스토리텔링 방식을 사용해 게임의 몰입감을 더하는 것은 물론 플레이어의 상상력까지 자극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림보, 리틀 나이트메어 등 다른 플랫포머 게임에서도 종종 사용됐었지만 잘못하면 몰입감이나 상상력은커녕 무엇을 표현하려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평가가 바닥을 치게 만드는 최악의 상황까지 발생할 수 있죠. 다행히도 턴택은 적절한 연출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잘 표현했고 이야기의 흐름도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진행돼 몰입에 방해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주 큰 문제점이 하나 존재하는데 이러한 연출과 표현들만으로 스토리를 이해하기 위해선 플레이어가 사전 지식을 미리 갖춰야 한다는 점입니다. 몇몇 분들은 게임을 시작할 때 첫 연출을 보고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턴택은 아즈텍 신화를 배경으로 스토리가 짜여 있는데요. 이 아즈텍 신화에 대해 알지 못한다면 게임이 전하려는 스토리를 온전히 이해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이 사전 지식을 게임 내에서 표현하자니 대사도 나레이션도 없는 스토리텔링 방식으론 한계가 있죠. 그러니 혹시나 제 리뷰를 보고 게임을 접하려는 분들을 위해 아즈텍 창세 신화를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아즈텍 신화는 시대와 전승마다 내용의 차이가 있는데 턴택에선 약간의 각색을 거쳤으니 참고해주세요. 신화에 따르면 태초의 창조신인 오메테오틀에겐 4명의 자식이 있었습니다. 이 중 첫째인 테스카틀리포카가 첫 번째 세상을 창조했으나 하늘의 태양마저 집어삼킬 만큼 어마어마한 홍수 때문에 세상은 물에 잠겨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세상은 둘째인 케찰코아틀에 의해 만들어졌지만 이번엔 거센 바람이 모든 것을 날려버렸고, 셋째인 틀랄록이 창조한 세 번째 세상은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불로 인해, 넷째인 찰치우틀리쿠에가 창조한 네 번째 세상은 피 때문에 땅이 메말라 멸망하고 말았죠. 결국 다섯 번째 세상은 앞선 4명의 신 이외에 새로운 신이 자신의 몸을 불살라 직접 태양이 되어야 했는데요. 모두가 꺼리던 와중에 작고 겸손한 신 나나우아친이 자신을 희생해 새로운 태양이 되었고, 이를 지켜보던 오만한 신 테쿠 시스테카틀도 뒤늦게 불 속에 뛰어들어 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태양과 달은 꿈쩍도 하질 않았고 결국 다른 신들이 차례로 자신의 심장을 바치고 나서야 움직이기 시작했죠. 이 때문에 아즈텍에선 태양과 달이 멈추는, 즉 세상이 멸망하는 걸 늦추기 위해 자신들도 신처럼 심장을 바쳐야 한다고 믿어 산 제물을 바치는 인신공양 풍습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턴택에선 여기서 그치지 않고 물, 바람, 불, 땅에 이어 빛과 관련된 전설을 추가했는데요. 다섯 번째 세상의 태양은 결국 멈추고 말았고 아즈텍인들이 혼란에 빠진 가운데 갑자기 머리에서 빛이 나는 소녀 플라가 나타나 그녀를 제물로 바치려 한다는 게 게임의 초반부 스토리입니다. 어때요? 꽤 복잡하죠? 참고로 이게 아즈텍 신화를 정말 압축하고 압축한 내용인데 이걸 게임 내에서 전혀 풀어내질 않았으니 아즈텍 신화를 모르는 플레이어는 턴택의 텍스트도 나레이션도 없는 스토리텔링 방식을 이해하려야 할 수가 없는 거죠. 기존에 존재하는 신화를 기반으로 한 스토리는 세계관을 탄탄하게 만들어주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걸 보여주지 않았나 싶네요. 나쁘지 않은 퍼즐 요소.
한편 게임을 진행할 때 등장하는 퍼즐들은 무난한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이밍에 맞춰 위험을 피하거나 발판을 옮기는 간단한 퍼즐부터 아즈텍 신화에 등장하던 물, 바람, 불, 땅 네 가지 원소를 사용한 퍼즐까지 존재하는데 메커니즘이 간단 명료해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물론 진행할수록 조금씩 복잡해지고 게임 오버될 위험도 존재하긴 하지만 조금만 고민해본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죠. 특히 돌을 들어 영혼을 직접 조종하는 파트는 메커니즘이 독특하기 때문에 나름 섬세하게 조종하는 맛도 있었고요. 하지만 퍼즐 요소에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단순한 퍼즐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대로는 퍼즐 플랫포머 게임이라기보단 퍼즐을 살짝 곁들인 플랫포머 게임이란 느낌이랄까요? 아즈텍 신화의 사원소를 이용한 퍼즐들이니 지금처럼 단순히 보호한다란 느낌보단 물로 불을 끈다든지 불로 장애물을 태워버리는 등 좀 더 각 속성마다 그에 걸맞는 특징을 살렸다면 어땠을까 싶어요. 여기에 사원소의 매개체를 단순히 돌로만 표현한 것도 아쉬웠습니다. 첫 스테이지에서 물을 개구리로 표현한 건 참 좋았는데 말이죠. 마치며 정리를 해보자면 턴택은 겨우 팀원이 2명뿐인 인디 개발팀에서 만들었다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준수한 그래픽과 사운드를 이용해 가장 효과적인 연출을 만들어냈고 그에 따른 몰입도는 정말 좋은 게임입니다. 아즈텍 신화에 대한 사전 지식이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하지만 스토리텔링 방식도 나쁘지 않았고요. 퍼즐 요소는 특색면에서 아쉬움이 남긴 했지만 대신 메커니즘과 레벨 디자인이 잘 짜여 있어 즐기는 맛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지팡이 게임즈의 첫 작품으로선 제법 괜찮은 편이죠. 하지만 열심히 만든 분들껜 정말 죄송하지만 가장 큰 걸림돌이 하나 남아있는데요. 바로 플레이 타임과 게임의 가격 문제입니다. 우선 턴택의 플레이 타임은 대략 2시간 정도로 굉장히 짧습니다. 스테이지가 총 5개로 나뉘어 있는데 각 스테이지의 퍼즐들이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고 막 재미있어 질만할 때쯤 끝나버려요. 그나마 도전 과제가 존재하긴 하지만 이걸 모두 즐긴다 하더라도 4시간 남짓밖에 되질 않죠. 그런데 게임의 가격이 현재 14,900원. 가격을 매기는 기준은 저마다 다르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론 누군가에게 선뜻 권하기가 어렵네요. 하지만 이런 미스테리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나 독특한 스토리텔링 방식을 좋아하는 게이머에게는 확실한 취향 저격 게임이 될 거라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국내 인디 개발팀으로 이제 막 첫 발을 내디딘 지팡이 게임즈! 이들의 미래를 함께 응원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첫 작품인 턴택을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인디 영래기였습니다.